안녕하세요, 젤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쌩얼이잖아요. 여기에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메이크업 단계에 정말 특별한 단계가 하나 포함될 거예요. 그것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면 여기 이런 제가 이마에 솜털이 되게 많아요. 잔털? 솜털이 진짜 많거든요. 남친이는 이게 귀엽다고 약간 애기들 이마에 솜털 있는 것 같다고 귀엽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솜털이 많으면 메이크업이 잘 안 먹잖아요. 화장도 막 들뜨고 뭔가 모찌모찌한 피부 표현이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보면 코에도 이렇게 블랙헤드들이 잔뜩, 얼굴에도 살짝 솜털들이 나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과 립 메이크업을 맞췄는데요. 이 위에 파운데이션이 아닌 오늘의 주인공 요 필 오프팩. 이 제품은 글로우힐이라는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 요즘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서 볼륨 빵빵한 그리고 힙한 서양 언니들이 이런 보석 느낌 나는 반짝반짝한 필 오프팩을 하는 사진, 약간 하는 영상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업로드하고 있고 저도 그 피드에 굉장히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이런 혼혈 느낌의 메이크업을 한 후에 이 필오프팩을 사용해서 셀피, 셀카를 찍고 인스타에 올려보려고 해요. 지금 이 팩을 사용해볼게요. 만약에 저처럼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은 이 화이트 컬러로 약간 화이트닝 기능도 주면서 피부결도 매끈하게, 이 진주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진주 성분이 약간 상처를 아물게 하고 해독을 해주는 작용이 있대요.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아까 이 이마에 솜털이 굉장히 많다 그랬잖아요. 이게 실면도팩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솜털도 같이 제거해줄 거니까 이마에도 꼼꼼히 해줄게요. 이 상태에서 블랙 컬러, 이 제노버스 블랙 컬러를 코에만 올려볼게요. 이런 반짝임이 싸구려 반짝이가 아니고 다 보석에서 추출한 거예요. 토르말린, 다이아몬드, 진주. 그래서 이렇게 진짜 예쁜 반짝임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블랙 컬러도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되게 예쁘죠? 이 제노버스 블랙 마스크팩에는 토르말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토르말린 성분은 피부 세포 기능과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그리고 정화까지 해주는 그런 많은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필오프팩은 일주일에 두 번 아니면 한 번만 해주시는 게 가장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너무 자주 해도 좋지 않아요. 제 코에 엄청난 피지들을 흡착할 수 있게 여기도 이렇게 수염같이 한번 해볼까?
아, 귀여워! 와, 이거 팩, 팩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맞췄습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진 찍어야지. 이거 남자친구랑 같이 해도 되게 재밌겠다. 남자친구랑 이렇게 얼굴에 낙서하면서. 자, 이제 뜯어봅시다. 이쪽부터. 여러분, 제가 이 오로라 화이트 글로우 마스크 하면 피부가 어떻게 변한다고 그랬죠? 매끈하고 환하게 화이트닝이 된다고 했죠? 얼굴 환해지지 않았어요? 지금 조명, 카메라 세팅 다 그대로예요. 정말로. 모든 걸 맹세하고 다 그대로입니다. 근데 피부톤이 한 톤 밝아졌죠? 진짜 신기해요. 이게 다이아몬드랑 진주 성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진주 성분이 약간 화이트닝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제가 사용하고 인스타에 사진 올렸을 때 어떤 분이 댓글로 언니 이거 뜯어낼 때 아프지 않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 뜯어낼 때 표정 하나 안 변했잖아요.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약간 뭔가 짜릿하고 새롭고 굉장히 이 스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진짜 떼어본 자만 안다는, 부드럽게 정말 부드럽게 떼어지고요. 이거는 여러분 꼭 얇게, 정말 최대한 얇게 그리고 골고루 펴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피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이걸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글로우힐 토탈 솔루션 글로우 앰플 패드라는 제품이고요. African walnut 오일과 스쿠알란이 함유돼서 생기있고 탄력있는 피부로 가꿔주는 그런 패드랍니다. 고농축 앰플이 들어가 있대요. 이렇게 따가지고 하나는 정말 거칠거칠한 면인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기존에 나와 있는 그런 올록볼록 엠보싱처럼 거칠거칠한 그런 면이 아니에요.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각질 제거도 되면서 이게 진짜 면 느낌인데 면? 모직 느낌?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걸로 피부를 한번 정돈해줄게요. 이게 약간 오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앰플 안에. 얼굴도 보세요. 약간 오일이, 오일감이 있죠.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흡수시켜주고 글로우 힐에서 또 글로우 힐 퓨어 힐 하이레이트 크림이라는 brightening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응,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꼭 사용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이게 제가 사용해봤는데 그 아하 특유의 향만 있고 나머지 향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정말 그 성분들의 향 정도? 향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굉장히 촉촉해요. 굉장히 촉촉하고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만 밤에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정말 잔여감 없이 끈적임 없이 다 싹 흡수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 필오프팩 하고 난 후에 어떤 성분이든 가장 흡수가 잘 되고 가장 효과가 좋아요. 어, 그래서 화이트닝 기능성 성분이나 뭐 탄력 그리고 수분 앰플 같은 거 있잖아요. 죽은 각질층이 제거되면은 피부층 흡수가 더 깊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꼭 그런 고가의 앰플을 사용하시거나 기능성 제품을 사용하시기 전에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머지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 브랜드가 되게 재밌어요. 되게 재밌는 브랜드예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보면 여기 이렇게 브러쉬도 있고 파운데이션인가? 이렇게 짜가지고 하이라이터인가? 이게 뭘까요, 여러분? 아시는 분? 이게 뭐냐면 여러분 향수예요, 향수. 되게 되게 특이하죠? 이런 향수 본 적 있어요? 이런 브러쉬 있는 향수? 전 처음 보거든요? 이거를 보내주셨는데 이 초록색, 이거는 베티베르라는 향이고요. 자몽, 장미, 그리고 머스크 향을 블렌딩해서 만들었대요. 근데 딱 맡아보면 이 향은 제가 어디서 맡아봤는데 어디서 맡아봤더라? 딥티크에서 이런 향, 향수가 나오거든요. 이 핑크색, 요거는 Peony and Blush라는 향인데요. 이거는 작약, 그리고 붉은 사과, 그리고 블러쉬 향이 블렌딩 되어가지고 만들어진 향이래요. 이거는 제가 진짜 요즘 완전 최애템이에요. 정말로. 향수, 아 이거를 진짜 맡아보시게, 이거 맡아보세요. 이거 맡아보시면은 정말 이건 구매 안 할 수가 없는 향이거든요. 굉장히 사랑스럽고 sweet한 향이에요. 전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쇄골 있잖아요. 이게 밤 타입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쇄골에다가 이렇게 합니다.
앞쪽도 이렇게 발라도 살짝 이런 쇄골에 광을 주면서 사용하기 좋은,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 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해서 하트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향수를 직접 꾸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엄청 많은 제품들을 추천해드렸죠? 혹시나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 댓글에다가 언니 이건 왜 이래요? 이건 어디에 좋아요? 이런 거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고요. 혹시나 그게 조금 부끄럽다 싶으시면 글로우힐 홈페이지 문의창에 문의해주시거나 아니면 그것도 너무 번거롭다 하시면 제 인스타, 제 인스타 다이렉트로 초초촉 초초촉 남겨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답글을 짧게라도 해드릴게요. 오늘도 젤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젤라 또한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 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줘야 돼요. 안녕.